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바로 이 깔때기 보이십니까? 네, 맞습니다. 마인크래프트 영 점 십사 점 영 정식판 다운로드 했습니다. 유 경축 경축 경축랄루야 경축랄루야. 일단은 깔때기가 추가됐습니다. 네, 깔때기. 그리고 어, 또 추가된 게 있어요. 아이템 액자, 그리고 슬라임 블록, 그리고 어디 보냐, 어디 있지? 그게 여기 있나? 아직 있을 텐데, 그 호박머리 있잖아요. 호박머리가 왜 없지? 여기 호박머리, 호박, 호박머리가 어디 있지? 여기 있나? 여기 있을 텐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를 쓸 수 있습니다. 쓰면은 이렇게 보여요. 안 쓰는 게 좋아요. 뿅, 뿅. 다시 벗겼습니다. 다 됐습니다. 그리고 좀 더 특이한 점은 말이죠. 이거를 크리에이티브잖아요. 근데 버릴 수가 있어요. 신기하죠? 네, 신기할 거예요. 그리고 원래는 이 상자가 열립니다. 상자가 열리지? 뿅! 네, 크리에이티브에도 상자가 열리고요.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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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공급기, 발사기, redstone 비교기, redstone 중계기, 그리고 또 지도, 그리고 또 있을 텐데 슬라임 블록, 아까 말했듯이 슬라임 블록이 추가되어 있어요.
슬라임 블럭은 이렇게 높이 올라가서 숭 떨어지면은 이렇게 반동으로 막 튕깁니다. Understand? 네, 슬라임 블럭은 이렇고요. 핫, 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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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탓 이렇게 해서 가주시면은 이렇게 해서 가주시면은 막 끈적끈적 달라붙지 달라붙고 막 그래가지고 아주 나빠요. 아, 네, 아무튼 네, 슬라임 블록이 추가되었고요. 지도는요, 어, 어떻게 만들냐면은 이 밑에 지도 만들기 버튼이 있어요. 여기 이렇게 지도 만들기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 이걸 누르면, 어? 누르면 뭐지? 어, 이렇게 만들어져요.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까운 점이 자신의 그 위치가 안 나와 있어요. 그냥 이 맵의 형태만 해줍니다. 이 지도는. 그리고 이런 것도 추가되었죠. 그리고 이것도 이런 것도 추가되었고요. 그리고 발사기 여기다가 화살을 넣어보겠습니다. 화살 딱 뚝 딱 화살을 다 넣습니다. 네, 화살을 다 넣어요. 그런 다음에 제가 여기 뒤에 어딨냐, 발판, 발판, 이 발판을 해주시고 이렇게 발사를 하면은 화살이 나가요. 이렇게 계속 점프하면은 네, 이렇게 나갑니다. 되죠? 이렇게 나가고요. 어, 궁극기도 마찬가지겠죠. 아, 궁극기도 마찬가지겠죠. 잠깐만요. 방금 그거 내가 발사기 아니고 궁극기로 했나 모르겠네. 오, 발사기로 했네요. 궁극기는 여기 화살을 넣잖아요. 그러면은 아마도 이게 그냥 아이템화로 나올걸요? 그쵸? 이거는 아이템화로 나옵니다. 그, 근데 이거는 아이템화가 아니라 직접 활을 쏜 것처럼 나가죠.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이건 그냥 다시 회수하고, 근데 뭐 이, 이렇게 가지고 놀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태까지 팡팡 팝콘이었고요. 네, 다음에 배워, 배워요.